원스 날개없는 타워팬 선풍기, 아이들을 위해 안전하게 만든 손가락 보호 원스 날개없는 타워형 타워팬 선풍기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여러 리뷰를 살펴보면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특히 드레스룸이나 작은 방에 적합하다는 평이 많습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이동이 편리한 가죽 손잡이가 있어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안전성 또한 뛰어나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바람 세기는 3단계로 조절 가능해 사용자가 원하는 시원함을 조절할 수 있으며 소음도 비교적 낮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회전 기능 덕분에 사각지대 없이 고르게 바람을 받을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이처럼 다양한 기능과 안전성을 갖춘 이 선풍기는 가격 대비 성능도 뛰어나 많은 소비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여름을 대비해 미리 준비하신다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